비오곤이라고 합니다. 2019년 11월 17일 저녁 10시 41분 뜬금없이 자, 비가 우중충하게 내리는 일요일 저녁에 스마트폰으로 구글링을 통해서 보고 있는 몇몇 기사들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핵심은 자, 반도체 AI발 반도체 초호황 슈퍼사이클이 다시 찾아오느냐? 글쎄요. 제가 뭐 이쪽 전공자가 아니라서 뭐라고 확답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자, 분명한 것은 지금 굉장히 중대한 기로다. 인텔, AMD, 엔비디아를 비롯한 그렇죠. 그 칩 메이커들, 그리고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D램 생산 메이커들, 그리고 TSMC 같은 그렇죠. 반도체 회사들. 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국면에 처해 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반도체 초호황이 한 차례 더 올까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할까요? 어떤 종목들에서 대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자, 몇몇 그 기사들을 랜덤으로 보면서 큰 틀을, 큰 흐름을 한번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은 향후 가장 그 발전 그리고 기대가 되는 기술 분야는 인공지능이다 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AI. 자, 인공지능 시대에 누가 과연 주인공이 될 거냐. 예, 과거 그 D램으로 그 대변되는 메모리 반도체가 사실상 뭐 거의 한국을 먹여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제 그 뭔가 임계점에 다다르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우선 그 많은 인재들이 과거와 같이 이쪽 반도체 회로 설계라든가 이쪽 공학 파트로 국내에서 인재 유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지금이야 일정 부분 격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삼성전자가 그리고 하이닉스가, 자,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그 기술 격차라고 하는 것은 바둑과 같습니다. 한 수만 삐끗 잘못 두면은 전체 판을 망칠 수가 있죠.
자, 지금까지는 삼성전자가 굉장한 수읽기를 통해서, 그렇죠? 연착륙을 해왔습니다. 좋은 수들만 두어왔습니다만은, 앞으로도 계속 그러한 좋은 수를 두게 될지 아니면 악수를 남발하게 될지 그것은 아무도 예견할 수 없습니다. 자, CPU 진영에서는 인텔과 AMD가 있고요. 그 다음에 GPU 진영에서는 엔비디아와 역시 AMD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부상되고 있는 파트는 FPGA의 자일링스가 있죠. 그렇죠? 자, 자일링스의 지금 행보가 굉장히 놀랍고, 저 비오곤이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삼성전자와 자일링스는 오랜 파트너 관계인데, 자일링스가 앞으로 AI 시대의 핵심 기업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면 삼성이 어떤 식으로든 자일링스의 지분을 좀 획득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은 없습니다. 자, 역시 국내에서는 삼성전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패스라고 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삼성전자와 함께 네이밍이 거론이 되는, 같이 이렇게 명패가 붙어있는 옆에 삼성전자 네패스, 대단한 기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AI 프로세서를 생산하고 있는 국내 대표적인 두 기업, 삼성전자와 네패스. 자, 과기정통부가 10년간 약 5천억 투자한다고 돼 있는데, 예, 이거 아주 안 되죠. 10배는 더 넘게 투자, 5조는 투자를 해야 될 건데요. 그래야 인재들이 포스텍이라든가 서울대 같은 반도체 공학 전공자로 전향을 하지 않겠습니까? 의사의 길을 버리고 법조인의 길을 버리고, 안락한 삶이 보장되는 성형외과의 길을 버리고 혹은 공무원을 포기하고, 공돌이가 되지 않겠어요? 왜냐? 미래사회에서 가장 대접받고, 그 다음에 뭐랄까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분야가 반도체 관련자라고 하면은 국내 그 똑똑한 인재들이 이쪽으로 몰려들 텐데 아직까지 그런 움직임 보이지 않습니다. 해석하기도. 자, 인공지능이, 그렇죠? 인공지능이 앞으로 미래 세계에 있어서 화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거의 뭐 예정돼 있다, 예정된 수순으로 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인텔도 보면 FPGA 기업을 2015년에 하나 인수를 했네요.
인텔이 뭐가 아쉬워서 FPGA 기업을 인수했을까요? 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자, 엔비디아, AMD 같은 그 회사들에서는 이제 GPU 기반을 해서 graphic process unit이죠. 그렇죠? 뭐 그래픽 카드에 들어가는 GPU, 그걸 이용해서 인공지능 쪽에서 파이를 차지하기 위해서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자일링스, FPGA, 그렇죠? 삼성전자 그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I용 AP, 엑시노스 9, 예, 그렇죠. 그래서 AI 그 자체적으로 on-device AI라 그러죠. on-device AI. 그러니까 그 과거에는 거대한 AI 서버에 스마트폰이라든가 그 컴퓨터, 그 다음에 노트북 같은 게 연결이 돼 있어서, 그렇죠. 도움을 받아서 작동이 됐는데 그게 아니고 자체적으로 단말기 내에 AI 인공지능을 처리하는 칩이 내장이 되는 겁니다. 그걸 이제 NPU라 그러죠. NPU. 자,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패스에서 개발한 neuromorphic 칩, 그렇죠. 역시나 인공지능 칩입니다. 그래서 현재 그 인공지능 그 칩을 개발하고 생산하는 기업으로는 삼성전자와 이 네패스가 가장 앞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엣지 컴퓨팅 영역이라고 나오네요. 엣지 컴퓨팅 영역. 자, 그렇죠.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 워크샵, on-device AI 기술 전망 및 구현 발표 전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마스터인 한재준 마스터가 low bit precision 자동 변환 tool 제작 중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전문적인 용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은 전문 용어가 나와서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이 전문을 좀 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쭉 한번 읽어보시면은요, 그 대강은 큰 흐름을 짚어낼 수는 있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인공지능 쪽에서 어떤 그 로드맵, 긴 비전을 가지고 있느냐, 플랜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슬쩍 엿볼 수는 있습니다.
자, 핵심은 이제 on-device AI가 중요하다. On-device AI. 그렇죠? 그 스마트폰, 노트북, 그 다음에 컴퓨터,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나중에는 이 on-device AI가 모든 기기들에 들어갈 것 같아요. 냉장고, TV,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세탁기, 예? 가전제품들, 그 다음에 어떤 그, 예? 뭡니까? 등, 예? 그쵸? 그 다음에 가로등, 그 다음에 자동차 내에 내장되는 전자장치들, 그렇죠? 수많은 전자장치들, 이 on-device AI 형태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그 반도체 칩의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한 어떤 그 엄청난 반도체 수요에 의해서 새로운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이전에 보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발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저 망망대해에서 태풍의 눈이 형성이 되고 어마무시한 태풍이, 그렇죠, 이렇게 형성되는 것처럼 마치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엄청난 메가톤급 태풍으로 이 산업계 전반을 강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물론 그 중심에 무시할 수 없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의 처리량을 요구하는 AI 세계에서 뭡니까? 이 NPU 같은 이 두뇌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역설적으로 잊혀져 있었던 어떤 그 D램 메모리 반도체예요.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도 엄청나게 폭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인텔이 쉽게 말하면 인텔은 CPU를 만드는 기업이었는데 다시 반도체 쪽에서도 메모리 반도체에 굉장히 지금 어떤 역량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도 새로운 엄청나게 커지는 그 시장에 커지는 효과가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의 어떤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아질 가능성이 높죠. 매출이라든가. 네. 자, 과연 반도체 춘추전국의 시대, 이합집산이 이루어지겠죠. 서로 먹고 먹히는 M&A가 난무할 테고요. 삐끗 발 한번 잘못 내디디면 경쟁업체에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그야말로 진검승부의 시대가 도래했다고 봅니다.
자, 제가 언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8월 17일자, 올해 8월 17일자 뉴스인데 AI 시대 핵심은 역설적이게도 D램이다. D램. 삼성전자가 시스템 반도체 쪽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면서, 그렇죠, 비전을 선포를 했는데, 이 서울대 이 반도체 공학부 교수는 안 된다. 자칫 D램을 소홀히 했다가는 축석해준다. 왜냐? D램이 앞으로 더 중요성이 강화된다는 얘기입니다. AI 시대에. 그렇죠? 그래서 이 미국과 일본의 어떤 이 농간에 놀아나서는 안 된다. 지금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위시한 이 메모리 반도체의 절대 강자들의 어떤 위세를 꺾기 위해서 일본이나 미국이 작전을 하는 거다. 판을 짜는 거다. 거기에 말려들지 말라고 역설을 하고 있습니다. 일견 굉장히 무섭고도 굉장히 머리털이 쭈뼛서는 섬뜩한 경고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강력한 인공지능이 필요할수록요, D램의 수요가 늘어나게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D램에. 예. 자, 그래서 지금은 D램을 소홀히 하고 시스템 반도체에 올인을 할 때가 아니라 D램을, 이미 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D램을 더 경쟁력을 강화해서 수성해야 된다, 지켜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전쟁이 조짐이 보인다. 이미 시작된 것 같아요. 여기에는 미국과 한국, 중국, 일본 같은 이 반도체 패권국들의 이해가 첨예하게 얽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텔 컴퓨터 반도체 체계도 기존에는 CPU가 있고요. 가장 빠른 처리 속도. 그 다음에 D램과 CPU를 연결해주는 브릿지로서 SRAM과 MRAM이 캐시 메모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렇죠? D램이 CPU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처리 속도가 좀 늦다 보니까 이 두 개를, 이 갭을 메꿔주는 그 중간에 다리 역할을 하는 게 SRAM과 MRAM이었습니다. 이런 구조는 이미 30여 년 전부터 이어져 왔던 구도예요. 386, 486 시대 때부터 이어져 온 폼 팩터 하나의 플랫폼인데 최근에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최근에. 그래서 인텔은 웬걸 CPU와 옵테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저장 장치 사이를 연결해주는 캐시 메모리 역할로 D램을 끼워 넣었어요. 이게 과연 어떤 뭘 의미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인텔이 주도하는 이 그 비휘발성, 좀 휘발성이 적은 Optane DC라고 하는 새로운 메모리 규격을 메인 메모리로 쓰고 주 기억장치로 쓰고, 지금 현재 주 기억장치 부분을 형성하고 있는 D램을 CPU와 Optane을 연결하는 브릿지 캐시 메모리로 쓰겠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이거 어떻게 돼야 되나요? 그래서 이제 자기네들이 새로운 어떤 메모리의 기준을 만들었습니다. Optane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 시장을 키워서 지들이 다 먹겠다는 얘기죠. 그리고 D램 시장은 지금 엄청나게 큰데 이거를 보시다시피 이 역할을 축소시켜서 D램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파이를 줄이겠다는 얘기인데요. 과연 인텔의 이러한 음모가 어떻게 보면 야심인데 먹혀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섬뜩하긴 합니다. 자, 여기 이 교수가 얘기하는 바로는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비중이 이렇게 계속 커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87년도에 전체 3천억 달러에 달했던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는 450억 달러, 약 15% 비율밖에 안 됐으나 2019년도에는 전체 반도체 시장이 5천억 달러로 커졌는데 그 중에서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30%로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 메모리 반도체의 비중이 전체 반도체 파이가 커지는 속도보다 더 크다. 반면에 한국에서는 애석하게도 이 반도체 석박사의 배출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다. 반도체를 안 한다는 얘기죠. 공대생들이 쉽게 말하면 오죽하면 그쵸, 공돌이라고 하겠어요. 예. 그 뭐 서울대 포스텍 같은 데를 석박사를 학위를 따도 취업이 안 돼가지고, 예? 그렇죠. 실업자 신세를 면할 수가 없는데, 예, 이런 어떤 기형적인 구조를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적극적으로 뜯어 고치지 않고 밀어주지 않는 이상은요, 한국의 메모리 반도체 강국의 위상은 한순간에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는 대량으로 투입돼야 되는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반도체는 다름 아닌 고성능 D램이다. 이런 말 나옵니다. D램을 장악한 나라가 AI도 지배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 이걸 알고 있는 인텔이 어떻게 해요? 예, D램의 어떤 그 지배력을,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지배력을 좀 약화시키겠다. 그래서 AI 시대에 자기네들 미국 기업에, 인텔 같은 기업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겠다는 전략을 저렇게 표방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일본이 공조를 하고 있는 상황에 한국은 뒷짐만 지고 있다. 이야, 좀 굉장히 섬뜩하죠. 그래서 한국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배하고 있는 D램이 꺾이면 한국의 전체적인 상황도 좋지 않습니다. 자, AI와 융합을 위한 차세대 디바이스 기술 동향, 삼성전자 선임연구원의 이러한 그 리포트도 2019년 10월 2일자에 제가 구글링을 해보니까 PDF 파일로 나와 있습니다. 차세대 디바이스와 AI 융합 기술. 자, 그렇죠. 융합이죠. 음식으로 따지면 한국의 비빔밥입니다. 그렇죠. 비빔밥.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안에 온갖 좋은 영양소가 세계적으로 유래를 찾기 힘들다. 그래서 한국의 어떤 유전자는 융합 기술에 특화가 돼 있다. 어떻게 보면은. 자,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융합 AI 관련해서 융합 기술이 대세를 이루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 자, 물론 중심에 삼성전자가 있고요. 하이닉스가 있고, 쟁쟁한 반도체 벤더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hipless 업체들 있죠. 실리콘 뭐 무슨 회사 있죠. 그렇죠. 그 회사도 있고 10위권 안에 chipless 업체, 그 다음에 반도체 설계 하우스들. 근데 이쪽이 많이 약해요. 한국은 반도체 설계 하우스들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좀 많이 키워줘야 되는데요. 설계가 약해요. 설계가. 그래서 지능형 반도체 기술의 어떤 그 분류가 이렇게 쭉 나오네요. 지능화 기술, 저전력 기술, 고신뢰 기술, 프로세싱 소프트웨어. 예, 이 소프트웨어 이쪽이 많이 약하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쪽 인력을 대거 양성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세부 기술들 쭉 보면은 희한한 말들 나옵니다. 초병렬 many-core processor, many-core, deep learning neural net core, 초고속 on-chip process memory, 재구성형 인공지능 회로 설계. 야, 이 멋진 말들이. 저전력 프로세서 아키텍처, 저전력 차세대 메모리 아키텍처, 저전력 무선통신 설계. 예, 이 쭉 보세요. 굉장히 말들이 어렵죠? 근데요, 이러한 단어들의 투자의 기회가 있다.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다. 그래서 이러한 굉장히 낯선 용어들과 아주 친한 회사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야에서 특화된 기술이나 특허로 무장을 한 국내의 조그마한 업체들이, 지금은 조그마한 업체들이 있습니다만 그런 업체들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예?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기회가 있다.
AI 융합을 위한 차세대 디바이스 산업 현황이라고 이렇게 나오네. 분석을 잘 해주셨네요. 자, 국내 대표적으로요, 삼성전자가 나오고 네패스가 역시 나옵니다. 이거 삼성전자의 직원이 리포트 만든 거예요. 근데 당연히 삼성전자는 들어가겠는데 여기 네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네패스가 이 지능형 AI 융합 디바이스의 차세대 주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기업 쪽에서는 삼성전자고요. 그 다음에 벤처 쪽에서는 여전히 네패스가 가장 앞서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패스를 적당한 시점에 저도 좀 다시 좀 담으려고 눌림목을 기다리고 있는데 주가가 의외로 많이 내려오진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해외에는 이렇게 쟁쟁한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인텔이고요, 엔비디아, Xilinx, Qualcomm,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IBM, 애플, 휴렛 패커드, 테슬라까지. 자, 그래서 IBM이 뉴로모픽에 들어와 있네. 그렇죠? 네패스의 경쟁 상대는 야, 거인이네요. IBM이에요. <laughs> Big brother <laughs> IBM. 그렇죠. 자, 과연 국내 기업들이 저 쟁쟁한 기업들을 물리치고 이 AI 융합 시대에 과연 주인공이 될 수가 있을까요? 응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상황이 물론 쉽진 않겠습니다만 그렇다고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삼성전자를 보세요. 한국에서, 이 대한민국에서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하긴 합니다만은, 삼성전자 살아있는 그 어떤 그 성공의 아이콘이죠. 삼성전자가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희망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뜬금없이 그 AI와 관련된 몇 가지 기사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서, 자, 시장에 어떤 관련주들이 있는가, 그리고 큰 흐름이 삼성전자를 위시한 전 세계적인 어떤 IT 기업의 그 시선이 어딜 향하고 있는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비록 그렇죠, 개미라고 불리는 힘없는 주체들이지만 이 흐름에 어떻게 동참을 할 수가 있을까요? 끊임없는 연구와 자기 개발, 그리고 자신만의 어떤 스킬, 그렇죠, 안목을 키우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오후쯤에 그 뉴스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요, 그 라디오를 듣다 보니까 차 안에서, 그렇죠. 메리츠 존 리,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 리 대표가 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이제 들어보니까, 예, 장밋빛 전망과 지금의, 예, 그렇죠. 그 절약과 근검절약된 철저히 절제된 라이프 스타일을 맞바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예, 여러분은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예, 지금의 안락한 생활을 위해서 빚을 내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그렇죠? 자기 분수 이상의 사치를 추구하면서 현재 당장 손에 잡히는 안락함을 추구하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은 당장 좀 공색하고, 그렇죠? 좀 뭐랄까요? 힘들지만 절약하고 근검 절약하고 절제되고, 그렇죠? 그렇게 그런 삶을 통해서 장밋빛 미래를 소유하시겠습니까? 이게 참 어떻게 보면 근데 굉장히 힘듭니다. 어려운 거예요. 인간 본성을 역행해야 되거든요. 사람은 언제나 근시안적입니다. 앞을 내다보지 못해요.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특이한 사람들이에요. 그건 전체 인류의 1%도 안 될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그래서 당장의 어떤 눈앞에 이익에만 집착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인간 본성인데, 자연스러운 이걸 역행하면서, 예? 당장의 어떤 이익을 취하지 않고, 예? 그를 대신해서 미래를 위한 씨앗을 뿌리겠느냐. 예? 지금 먹으면 100의 어떤 100이라고 하는 수치상의 어떤 이득이 있겠지만, 이거를 절제해서 묵히면 향후 1000, 만, 10만, 100만으로 나에게 돌아오는 그런 삶을 한번 꿈꿔보고 싶네요. 자, 오늘 뭐 두서없지만 별 영향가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 저녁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비오곤은 비오곤의 종가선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